여러분에게 윤리의 의미를 사전적으로 표현한다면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하거나 지켜야 할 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사상가인 노자는 도덕경에서 도를 도라고 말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도가 아니다라고 하였습니다. 도덕이 사람의 가치적 규범이라면 윤리는 사람의 행동적 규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윤리경영은 기업의 경영활동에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를 다하는 것으로 법적 의무 이행뿐만 아니라 사규, 업무지침 등 내부 규정의 준수 및 업계 공정거래 규약 등을 포괄적으로 준수관리한다는 의미로, 즉 규범준수 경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한국의 유명 기업은 회사 심포지움에서 자사 발효유 제품이 동물 실험이나 임상 실험을 실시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억제 효과가 있다는 내부 연구소 결과물의 공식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주가는 연일 상종가를 쳤습니다. 그러나 이 기업은 식품표시광고법 위반 혐의로 고발되어 지자체에서 과징금 팔억 이천팔백육십만 원이 부과되고 비난 여론과 불매운동으로 빚어진 논란과 관련해 결국 최고 경영자가 대국민 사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최고 경영자는 자녀에게 경영권 승계를 포기하고 오십칠 년의 오너 경영을 끝내고 기업 인수합병을 통하여 지분 매각을 결정하였습니다. 한편 이 기업의 제품이 코로나십구 억제 효과가 있다는 발표로 불매운동이 벌어지던 시기에 한 국내의 사모펀드 운용사는 해당 N기업의 지분 오십삼 퍼센트 이상을 인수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합니다.
사모펀드 운용사의 직원들은 N기업의 새로운 경영 주인으로서 기대감이 반영된 주가 상승을 미리 예측하고 미공개 정보를 활용하여 주식을 매수하고 이익을 얻는 등 부당한 행위를 하였습니다. 금감원은 사모펀드 운용사 직원 네 명이 N유업 경영권 인수 직전에 주식을 매수한 혐의를 발견하고 사모펀드 운용사와 N기업의 엠앤에이 과정에서 발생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며 결과에 따라 법적 조치가 예상됩니다. 한국 최대 규모의 금융사건인 신용카드 삼 사 정보 유출 사건은 이천십사 년 일월경 검찰 수사로 이슈화되었습니다. 유출된 고객 정보는 일억 건 이상, 피해 고객은 약 이천만 명 이상으로 추산되었습니다. 카드사의 고객 정보는 시스템 개발을 위해 신용카드사에 파견 근무 중이던 신용평가업체 직원이 유에스비 메모리 및 외장 하드에 고객 정보를 무단 저장해 나와서 유출되었습니다. 유출된 고객 정보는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 결제 계좌번호, 카드번호, 유효기간 등 전자결제에 이용될 수 있는 정보도 포함되었으며 이러한 정보를 대출업체에도 판매된 것으로 밝혀져 전 국민을 불안하게 하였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상 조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카드 삼 사의 과실 및 신용평가업체의 소속 직원에 대한 지휘 감독 미흡으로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공동소송이 진행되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모든 임직원이 회사의 윤리정책의 준수 의무에 대해 인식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법규 위반으로 인한 실질적 재무적 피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해외 기업의 윤리경영 이슈 사례로서 미국 법무부 디오제이와 증권거래소 에스이씨가 미국 해외 부패방지법 에프씨피에이를 위반한 기업에 부과한 고액 벌금 탑텐 리스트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에프씨피에이가 제정된 이후 사십오 년간 이백오십구 건의 기업에 대한 집행조치가 있었고 집행된 벌금의 평균 금액은 구천오백사십만 달러, 한화로 약 천이백삼십육억 원으로 에프씨피에이 위반 시 대략 천억 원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상법, 세법, 외부감사법 등 기업 경영에서 준수해야 할 국내법적 요구사항 및 공정거래 기준, 해외부패방지법, 투자자 등 이해관계와 자본주의 및 이에스지 경영 요구사항에 대응하기 위하여 기업의 compliance를 구축해야 합니다. 기업의 윤리경영을 다하기 위해서 기존의 주주중심 경영에서 이해관계자 중심 경영으로 전환이 필요합니다. 씨이오의 Chief Executive Officer가 아니라 Chief Ethics Officer로 여겨져야 합니다.
윤리경영은 최고 경영자가 가진 지속 가능 경영의 근본적인 요소이며 윤리경영 실천 의지와 이에 기반한 투명하고 건전한 의사결정 구조가 기업의 미래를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이해관계자인 고객, 주주, 지역사회, 정부, 협력사 등의 니즈, 즉 요구사항은 공통적으로 기업의 윤리경영을 요구하고 더 나아가 이해관계자의 니즈를 초월하는 기대사항까지도 실현하기 위한 compliance 경영이 필요합니다. 기업의 가치 증대를 위한 최고의 투자는 compliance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아이에스오 삼칠공공일은 이천십육 년 제정 이후 국내 학자들에 의해 학문적, 실증적으로 연구되었으며 연구 내용에서는 공통적으로 아이에스오 삼칠공공일의 도입 및 인증 취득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삼칠공공일 인증 도입은 민간 부문에서는 대기업이 주도하며 협력사에 대하여 동반성장 차원에서 인증의 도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공공분야 아이에스오 삼칠공공일의 인증 도입은 공기업 및 공공기관을 우선적으로 대상으로 하여 민간기업으로 확산해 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뇌물 및 반부패 관련 주요 법규범 발전 연혁을 살펴보면 미국의 해외부패방지법 에프씨피에이를 시작으로 오이시디의 뇌물방지협약 및 유엔의 반부패협약이 시행되었으며 이천십육 년도에 아이에스오 삼칠공공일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국제표준이 발행되었으며 같은 해에 우리나라에서는 청탁금지법이 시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아이에스오 삼칠삼공일 규범준수 경영 시스템 국제표준이 발행되었습니다. 윤리경영을 위한 운영 방안으로 중소기업을 위한 반부패 가이드라인에서 윤리경영 시스템 운영 프로세스는 부패 리스크 식별과 분석, 특정 부패 이슈, 행동강령 제정, 반부패 이행, 제삼자 실사, 모니터링의 여섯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부패 리스크를 식별하고 평가한 후 완화해 나가는 것이 필요한데요. 윤리경영 리스크 요인은 리스크가 발생하는 이유를 말합니다. 기업에서 부패가 발생하는 이유를 식별하기 위하여 미국의 사회학자, 형벌학자 겸 범죄학자인 도널드 크래시의 부정삼각형 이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삼각형이 부정위험과 관련하여 개발된 것은 아니지만 부패 리스크 요인을 파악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재정적 부담 혹은 동기인지 요인은 예를 들어 고객사의 기대치, 재정 목표, 영업 목표를 맞추어야 하는 부담, 급박한 수술 비용, 도박, 마약 자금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기회인지 요인은 비효과적이거나 취약한 내부 통제 환경, 비리 행위자에 대한 미약한 처벌 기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합리화 또는 태도 요인은 예를 들어 경쟁사에서도 뇌물을 준다거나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할 거라는 생각, 이렇게 하지 않으면 수주 계약을 따지 못하고 일을 잃게 될 거야 식의 불법 관행의 과거 사례, 일과 후에 잠시 돈을 빌린 것일 뿐이고 내일 일과 전까지 갚으면 된다는 생각, 그리고 낮은 직원 사기가 부정부패를 유발하는 요인이 됩니다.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부패를 정책이나 절차를 통해 다루는 것은 국내 법체계에서 허용되는 관행과 불법 관행 간의 구분이 모호한 경우에 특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환경에서는 좋은 비즈니스 관계를 이어나가기 위한 선물 제공이 허용되고 그것이 흔한 반면 의사결정에 영향을 주는 선물은 엄격하게 금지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관습과 관행은 법률상 허용되는 관행과 불법 관행의 구분을 어렵게 합니다. 기업에서는 합법적 사업 관행과 불법 관행을 분명히 구분지어 법적으로 모호한 영역을 해결해야 하며, 이러한 과정에서 국민권익위원회의 질의 요청 등을 통하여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불법이지만 일반적으로 요구되는 사업 관행인 급행료, 합법적이지만 부패를 속이기 위해 오용될 위험이 있는 사업 관행으로는 정치 기부금, 선물 혹은 공무원에게 제공되는 뇌물로서의 접대가 있으며 이해상충에 기반한 사업 관행을 들 수 있습니다. 행동강령의 제정은 중소기업을 위한 반부패 원칙을 제정하기 위한 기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모범 사례로서 첨부된 행동강령 샘플을 참조할 수 있습니다. 최고 경영자의 윤리경영 방침의 선포 및 이를 실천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강령의 제정은 그 제정 일자로부터 윤리경영 위반 사례의 발생 시 처벌 기준의 적용일이 되는 것이므로 전 임직원에게는 윤리경영에 대한 인식을 공유할 수 있는 중요한 의지 표명이자 리더십의 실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윤리경영 체계를 운영하기 위한 세 가지 기본 원칙은 아이에스오 삼칠공공일 국제표준의 부패 예방, 발견 및 대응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방을 위하여 준법 감시인 지명, 부패 방지를 위한 명확한 지침 수립 및 직원 및 사업 파트너를 파악하여 부패 방지 서약 및 사전 실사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반부패 이행관리를 위한 예방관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조직 내부에 잠재되어 있는 부패 요인을 탐지하여 발견하고 이것을 통제하기 위하여 내부 통제 시스템을 상시 운영하고 내부 및 외부 위반 탐지 시 보고 및 부패 신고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핫라인, 레드 휘슬, 헬프콜 등을 운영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조직 문화의 영향으로 부패 위반 사례를 인지해도 인사상의 피해, 조직 내 따돌림, 불이익 등의 두려움으로 위반 보고나 신고를 하는 사례는 극히 미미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안으로는 실시간 법인카드 모니터링 제도의 시행, 윤리청렴 및 부패방지 문화의 성숙도를 높이기 위한 지속적인 교육의 실시가 필요합니다. 부패 행위의 징계는 부정부패를 유발하는 세 가지 부정유발 요인 중 기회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윤리경영의 성과는 인사제도와 연계하여 윤리경영 시스템 체계 등 제도적으로 관리함이 윤리경영 리스크의 사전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준법 및 윤리 증진을 위한 인센티브 제도의 시행 및 윤리적 실천 모범 사례의 공유, 소통 및 확산을 위한 교육의 실시는 성공적인 윤리경영 목표 달성 및 윤리경영의 성숙도를 높이고 기업 윤리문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윤리경영 평가 지표와 관리 방안으로 제시된 가이드라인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윤리경영 의지 발표, 윤리경영 실천 계획 및 규범 보유, 임직원에 대한 정기적인 윤리교육 실시, 윤리경영 시스템 구축 및 조직 구성, 윤리경영 방침의 대내외 공개 여부를 평가합니다. 윤리경영 평가 항목 중 비윤리 행위 및 예방조치에 대하여는 아이에스오 삼칠공공일 인증 여부, 비윤리 행위 모니터링 체계, 비윤리 행위 예방교육, 비윤리 행위 발생 시 징계 및 개선조치 프로세스의 보유, 비윤리 행위 발생 및 사후 조치에 대한 정보 공개 체계를 평가합니다. 윤리경영 평가 항목 중 반경쟁 행위 예방조치에 대한 평가는 공정거래 업무 지침의 보유, 기업에 적용되는 카르텔 등 반경쟁 행위 관련 법규 준수관리, 인력 및 조직 보유 여부, 반경쟁 행위 예방을 위한 자기진단 체크리스트 작성 여부, 불공정 거래 행위 발생 시 적발 및 개선 프로세스 보유 여부, 불공정 거래 행위 발생 및 사후조치 정보공개 체계를 평가합니다. 윤리경영 평가 항목 중 공익제보자 보호에 대하여는 공익제보 신고제도 운영, 실명, 대리, 익명신고 유형별 후속조치 프로세스 보유 여부, 공익제보 접수 시 실사 여부, 공익제보 진위 여부에 대한 적절한 조치 및 공익 개선 체계 구축 여부, 공익제보 접수에서 사후 처리까지 제보자 보호장치 보유 여부에 대하여 평가합니다. 부패는 과거에서부터 이미 만연하게 퍼져 있는 현상입니다. 부패 리스크는 우리 몸속의 폐부에 있는 때와 같아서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법권 내에서 개인이 부패에 가담하는 것은 범죄이며 부패에 대한 책임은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으로 점점 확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법률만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으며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의 구축 및 적절한 부패 예방 절차를 시행하고 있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법규 준수와 징계 및 처벌 제도만으로는 성공적인 윤리 경영을 위한 부패 방지가 불가능하므로 compliance 시스템을 구축하고 전체 임직원이 참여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않는 성실한 윤리 경영의 실현으로 기업 윤리의 가치를 높은 수준으로 성숙시키고 문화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